어, 무려 여섯 개의 데이터를 녹여낸 자료예요. 제가 만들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전국 단위 자사고와 지역 단위 자사고의 차이점을 만들 수 있게 데이터가 세그먼트 되어 있지가 않아서 결과 제 둘을 결국에 참다 참다 묶어버렸어요. 하지만 어, 되게 유의미한 자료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우리가 사랑스러워하는 경희대부터 한양대까지 상위 십 개 대학교 플러스 포항공대부터 과기원까지 이공계 특성화 대학교에 간 친구들의 비율을 전부 다 찾아낸 겁니다. 통계청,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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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학교 무슨 자료, 학교 무슨 열람, 교육 무슨 열람에 다 다운받아서 만든 겁니다. 네, 그러니까 확연해요. 일단 저기 뻘건 부분, 뻘건 부분이 우리 친구들이 많이 가는 곳이면 졸업한 친구들이. 자, 그러니까 눈에 보이죠? 어떻게 보여요? 외고 국제고 친구들은 뾰족하게 상위 십 개의 대학을 잘 가더라. 자율고 친구들도 상위 십 개의 대학을 잘 가더라. 그런데 과학고 친구들과 영재학교 친구들은 상위 십 개의 대학을 중에 가고 싶지 않은 대학이 일부 있고 어디를 가더라? 이공계 특성화 대학을 가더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지금 공학 계열로 목표를 잡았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카이스트나 디지스트 같은 데 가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이 가 있다라고 하면 영재학교랑 과학고를 도전하는 게 더 좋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서울에 있는 유명한 대학교에 공과 대학을 가는 게 조금 더 좋아. 난 그러고 싶어라고 마음먹은 친구라면 자사고를 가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네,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은 과연 저기 가면은 얼만큼이나 좋게 잘 갈 수 있는데 라는 목표가 보이죠. 자, 밑에 데이터를 볼까요? 자, 재학생 수입니다. 재학생 수. 각 학교별로, 영역별로 대학생 수, 재학생 수예요. 자, 재학생 수입니다. 지금 현재 영재학교는 사십 명, 팔십 명 늘었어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데이터는 일 년, 이 년 전 자료입니다. 그때는 우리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의 일 차 졸업생들이 안 나왔던 상태였어요. 제가 이거를 게을러서 안 만든 게 아니고 그 이후부터는 이런 자료를 오픈을 안 해요. 다른 데서 그 시드가 될 만한 오픈들을. 그래서 이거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이 년 전 자료인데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반기 고등학교는 여기에 가는 친구들이 전체 인원 중에 육 점 삼 퍼센트예요. 전체 인원 중 육 점 삼 퍼센트. 자, 전체 인원 육 점 삼 퍼센트라는 건 반에서 몇 명?
두 명, 두 명. 어, 삼십 명 기준으로 일 점 구 명이 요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는 평균적으로. 자, 그러면 과학고는요? 이십사 점 오 명. 이십사 점 오 명이 이 안에 들어가요. 삼십 명 중에 다 삼십 명 기준입니다. 외고국제고는요? 십칠 점 일 명, 특성화고는 영 점 사 명, 자율고는 사 점 육 명. 주의할 거 있다고 하셨죠? 자율고는 전국 단위 자사고 빠져있지 않습니다. 제가 얼추 계산해봤더니 전국 단위 자사고는 십삼 명, 그 다음에 일반 자율고는 이 점 오 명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영재학교 같은 게 몇 명? 이십구 점 삼 명. 됐나요? 됐나요? 자, 이게 뭘 나타낸다? 내가 저 안에 들어가면, 저 안에 들어가려면 반에서 몇 등을 하면은 거기를 갈 수 있을지한 기준과 잣대가 된다.